안녕하십니까. 로또 타짜의 권입니다. 1055회 최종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용어 때문에 이거 잠깐 보고 넘어가고요. 지난주 복귀는 일단 기본적으로 해봐야 되겠죠. 지난주 그 패턴표에서 제가 얘기했듯이 하단부에서 다 나왔기 때문에 상단부에서 당연히 나오기는 하는데 요 부분에서 유심히 봐야 될 거다 했는데 결국에 요 부분은 또 제외를 시켰어요. 물론 제외수가 몇 개 다 들어가 있었고 번호가 썩 좋지 않은 번호들이 많이 있었는데 또 뺐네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얘기할 때 0번대든 10번대든 어느 한쪽이 골고루 1052회 때 이때처럼 5번, 17번 이렇게 하나씩 주지는 못할 거다. 예상대로 10번대로 두 개를 주고 예상 제가 분포도 흐름이나 번호는 14, 19, 30 이 정도는 제가 해드렸는데 27, 8 때문에 좀 45 하고요. 요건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패턴표 라인 분석했을 때 어쨌든 이 라인하고 세로 이 라인, 가로 이 라인이 기본적으로 가는 라인이 될 거고, 나머지는 한 수씩 이런 정도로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봤었고, 했는데 축 세로 이 라인, 가로 이 라인에서는 기본적으로 나와줬어요. 여기 27, 8하고 요 19번 제가 물음표 해놨던 요 번호하고 그렇게는 나와줬고, 분석도 했을 때 이 45번 제가 <laughs> 지난주 45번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45번은 1년간 통계를 내보면 45번 틀린 적이 없어요. 저는 한 번도. 근데 지난주에 그 27하고 29도 저는 제외수로 봤는데 27, 8, 9, 8은 약한 수로 좀 봤고 27, 8, 9 이 후반 번호가 몰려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혹시 20번대라면 초반 번호 또 22, 23 이 정도 번호 좀 봤었고, 그랬는데 지난주 이 로또는 흔히 생물이라고도 해요. 번호가 쏠림 현상이 아마도 이쪽 라인에서 쏠림 현상이 너무 나오다 보니까 이쪽 번호를 데려가면서 45번은 지난주에 이 45 자체가 자동 분석에서 엄청 남아있기 때문에 많이 안 팔린 번호입니다. 이게 실은. 그래서 45를 뭐 1년 통계로 봤을 때 나올 수 없는 5가지 항목이 다 해당이 되는 번호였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왔는지, 그게 이제 뭐 글쎄요, 뭐 제가 좀 미흡해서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떤 그런 흐름, 번호의 쏠림 현상 때문에 이렇게 데려가면서 지겨운 수를 데려가면서 이제 45까지 안 팔린 번호까지 데려가면서 뒤통수를 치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뭐 두고두고 더 분석을 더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 뭐 보완책을 좀 마련해야 되겠죠. 자, 이번 주 분석 참 들어가기에 앞서 어제 제가 그 설명할 때 요거 분리합수 내가 말씀드리면서 이거 지난주 여기 그 번호 이 개수를 그대로 냅뒀더라고요. 번호 분리를 지난주 번호를 그냥 냅뒀더라고요. 그 지난주에 보면 0번대가 안 나오면서도 끝자리 0 하나 데려가면서 19하고 28은 28 더하면 0, 1하고 9 더하면 0. 그래서 합수 0을 3개나 데려간 거예요. 끝수 0까지 해서. 결국에는 0번대를 안 데려가지만 어떤 합수라든가 끝수를 해서 0을 데려가는 형태였었거든요. 어제 제가 요 설명을 좀 드리려다 못 드렸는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어제 분포도에서 제가 요 설명을 좀 안 드렸었거든요. 요거 아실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예전에 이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타임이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몇 해 전서부터 이렇게 연두색으로 좀 해놨었는데 20번대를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20번대가 죽는데 20번대가 죽을 수도 있다. 죽을 수 있는데 아까 얘기한 분리합수에서 끝수 2하고 합수까지 다 죽이는 패턴이 한 번은 나올 것이다. 제 영상을 이제 못 보신 분들 때문에 그 말씀을 한번 드리고 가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흐름상으로 봐도 지금 30번대가 계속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30번대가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20번대든 30번대든 한쪽은 쏠릴 거다, 한쪽은 안 나올 거다 했는데 30번대가 뽑으라 나오고 30번 가짜를 데려가면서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주에 30번대를 아예 그 3 자체를, 번대 자체를 죽일 수도 있지만 역으로 20번대를 또 죽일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다음 주가 추첨이 25일이에요. 그러면 25일 다음 주 추첨일 기준에서 양쪽으로 번호들이 많이 팔릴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금 제가 이번 주에 해당이 된다고 장담은 못 하고요. 다음 주에 될지 이번 주에 될지 한번 타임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미리 한번 드리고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 이번 주 패턴표에서는 뭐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은 좀 요 동그라미 친 부분, 이 부분은 뭐 유심히 좀 봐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왜 그러냐면 계속 이 부분에서만 지금 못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가긴 가되 뭐 어차피 많이 못 갑니다. 한 수 정도 나올 거라고 봐요. 뭐 와장창 뭐 나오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예전에 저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그 아까 20번 때 지금 1047회 때부터 해서 20번대를 죽이고 죽이고 네 번을 죽이고 뭐 그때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 20번대 아까 분포도 얘기했을 때 20번대 죽이면서 이 조합까지 다 죽이는 그 조합이 한 번 나오고 이제 20번대가 출발할 거냐 아니면 한두 번 보이다가 그렇게 나올 거냐. 근데 지금 어쨌든 하나 나오고 나서 이제 두 개, 두 개 계속 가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 아마도 사람들은 20번대가 지금 연 4회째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20번대를 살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리다 보면 20번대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리게 됩니다. 이게 습관적으로. 그래서 20번대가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번 주가 될지 다음 주가 될지 타임상으로도 흐름 타임상으로도 한번 빠질 때가 되긴 됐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패턴이 이게 지금 뭐 항상 제가 이 패턴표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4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하고 1, 2, 3라인 기준에서 4라인 기준에서 3대 3. 근데 지난주에 뽑을 포함하면 5대 1이에요. 4대 2가 나온 거죠. 여기는 뭐 별도로 저는 별도로 보지만 이렇게도 보죠. 보통들 사람들은 1, 2, 3라인, 4, 5, 6, 7라인 이 개수가 여기 밑에 3개가 내려오기 때문에 개수상으로 이렇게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요렇게 놓고 보자면 2대 4죠. 뽑을이 만약에 이쪽 바뀌었다 그러면 5대 1이고, 이번 주는 3대 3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요. 이쪽 번호에서 제가 표시한 요 부분에서 뭐 두 수 이상이 나온다 그러면 2대 4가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가 힘들어 보여요. 여기가 뭐 많이 나올 수 있는 번호가 뭐 포진돼 있지는 않거든요.
물론 뭐 그거야 뭐 제가 뭐 예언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제 흐름상으로는 여기는 이제 한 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면은 이 지금 가로 4라인을 기준해서 이쪽에서 이쪽 요 부분에서 뭐 한두 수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뭐 이따가 마무리 분석할 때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은 제가 지금 딱 정해놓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또 한 뭐 두 수 내외 해서 요렇게 양분되는 형태, 요렇게 번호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제 일단 구상은 좀 시나리오를 그렇게 좀 보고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보는 패턴, 뭐 이런 식으로 양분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번 주 이제 패턴표, 라인표 분석을 보면은, 지난주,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여기 가로 2라인하고 세로 2라인은 빨갛게 칠해야 돼요. 원래는 이게 주도를 해야 됩니다. 가로 2라인 계속 못 갔기 때문에 가야 되는 라인이고, 세로 2라인도 못 갔기 때문에 계속 가야 돼서 이게 빨간색으로 칠해야 되는데, 번호들이 아주 좋은 번호들이 가야 될 번호는 많아요. 그죠? 번호들이 가야 될 번호는 많은데, 분석상에서 보면은 조금 안 좋은 수들도 섞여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연두색으로 지금 제가 통일을 시켰고요. 1라인 무조건 가야죠. 1라인도. 세로 1라인, 세로 2라인, 세로 4라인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가야 되는 라인들이죠, 다. 가로 2라인. 이제 세로 이제 가로 1라인 정도는 이제 예전에 0번대가 많이 가면서 가로 1라인은 많이 갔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몇 해 동안 안 가고 있어서 이제 가로 1라인도 이제 가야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되게 연두색을 칠해놨고, 가로 6라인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듬성듬성 가기 때문에 여기는 또 갈 가능성이 좀 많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예요, 원래는. 근데 이제 제가 뭐 이따가 마무리 분석할 때 제외수, 약한 수 이제 뽑는 얘기를 좀 드릴 건데, 일단은 뭐 제외수하고 좀 진한 건 제외수가 제외 가능수라고 제가 항상 표시를 하는데, 요건 좀 약한 수고요. 그래서 요걸 이제 놓고 요 표하고 그림이 약간 변했죠. 그러니까 이번 주는 세로 1라인하고 그 다음에 세로 5라인하고 세로 6라인, 세로 5라인은 엄청 많이 갔었습니다, 원래. 그 세로 6라인도 꾸준히 많이 갔고, 세로 7라인도 좀 많이 갔고요. 그래서 세로 라인은 5, 6, 7은 세로 라인을 안 그렸어요, 아예. 그렇지만 뭐 그렇다고 무조건 안 가는 건 아니고요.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이제 가로 2라인하고 세로 2라인하고, 원래는 이제 세로 3라인은 그 전에 많이 갔었는데, 세로 3라인도 그닥 그렇게 많이 간 건 아니에요. 토탈로 보면. 제가 뭐 그 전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좀 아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표를 7회, 7장씩, 7회씩 해서 14주를 놓고 평균을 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세로 3라인도 지금 보면은 요때 좀 많이 가고, 좀 이거 전체적으로 보면 세로 3라인도 개수가 약간 모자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는 원래대로라면 세로 3라인은 노란색 정도, 한 수 정도 보는 건데, 나오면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오면 한 수 정도 보는 건데, 지금 여기서는 제가 실전적으로 봤을 때 여기는 원칙이고요. 가야 되는 라인을 그린 거고, 이번 주에 이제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2라인, 세로 2라인, 1라인보다는 세로 2라인하고 3라인이 오히려 더 번호가 조금 더 포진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 다음에 가로 2라인은 뭐 한 수 정도는 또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그다음 가로 6라인 이렇게 중점적으로 세로 2, 3라인, 가로 2라인, 가로 6라인 이렇게 보시고, 나머지 노란색 부분들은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온다면 한 수 정도. 물론 이제 가로 1라인이 0번대 지금 계속 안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연두색으로 칠해도 되는데, 인기수가 많고 제외수도 좀 약한 수도 좀 있고 그래서 일단 노란색으로 좀 했고요. 세로 1라인 진짜 뛰다 죽죠. 뛰다 죽어. 1라인, 세로 1라인 가야 되는데 번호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이번 주도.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중점적인 거는 세로 2, 3라인, 가로 2라인, 가로 6라인 이렇게 축으로 놓고 나머지 부분들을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20번은 이제 물음표를 해놨고, 물음표가 한두 군데 더 보이긴 하는데 애매해서 지금 칠하지는 않았어요. 뭐 45번 같은 게 2월을 또 데려갈 수 있을까 하고 이거 분석을 많이 봤는데, 번호 자체는 지난주 덜컥 제가 제외수 우선순위로 뽑았던 45번이 나왔는데 그 지난주보다는 분석상으로 봤을 때 자동 분석에서는 45번이 지금이 더 좋아요. 그렇다고 제가 이걸 추천을 좀 못하는 이유가 왜냐하면 인기가 없어서 지난주에 끌어다 썼는데 끌어다 쓰니까 이제 이월수들을 찾기 때문에 그러면 45 이월수를 많이 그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좀 좋아질 거는 뭐 당연한 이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덜컥 제가 추천을 못합니다. 오히려 좀 가려진 35번이 좀 물음표가 들어갈 만도 한데 요거는 제가 35번도 그닥 뭐 아주 좋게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해놨고요. 마무리 분석 최종 정리표에서 한번 보면은 그러니까 항상 제가 이게 100% 제외되는 건 아니에요. 제외 가능수라고 하는 거지 뭐 100%는 아닙니다. 일단은 1번은 제가 여기 보면 이 표에서는 아까 제외수 지금 색 안 칠한 거는 제외수나 약한 수에 들어간 수고요. 나머지는 이제 파란색으로 가능수, 이제 출현 가능수들인데 요 색깔을 약간 변경을 줬어요. 그러니까 19번 같은 경우는 2월 번호로 나도 많이 생각했었는데 좀 자동번호 분석에서 좀 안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적극 추천 못하는 그런 번호들을 약간 색깔 변동을 좀 시켰고요. 지금 이 40번 같은 경우는 저는 원래 로또 번호에 40번을 원래 좋아합니다. 40번 끝자리 0을 제가 좋아하는데 40번은 원래 제가 웬만하면 안 빼는데 요번 자동 분석에서는 일단은 너무 인기가 좋아서 자동 분석에서 전체적인 개수가 너무 모자라요. 그래서 40번은 항목이 여러 개가 있지만 일단 전체적인 개수가 너무 부족해서 이번에는 인기가 너무 좋다는 반증이거든요. 그래서 40번은 일단은 제가 제외 가능수로 놓는데 44하고 40을 이걸 올리고 이거를 약한 수로 내릴까 해도 했는데 과감히 한번 40번을 데이터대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제 36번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제외 가능수가 들어갔고 이제 추가 약한 수에 이제 이렇게 들어갔는데 뭐 26, 그 대표적으로 제가 어제 분포도 흐름에서 오히려 26이 2월수가 3번 내려갔기 때문에 덜 몰릴 수도 있다라고 봤는데 요거는 지금 덜 팔리긴 해요. 근데 너무 덜 팔리면 또 안 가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20번대 중에는 지금 요 번호도 지금 얘하고 거의 성격이 비슷해요. 26하고. 그래서 이거를 넣나 뭐 26을 넣나 뭐 그건 선택의 저기 뭐 사항이고요. 제가 이 말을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이 제외 가능성을 넣다 보니까 좀 아시는 분이 뭐 제 영상 보더니 한번 전화해서 농담 삼아, 야 너는 맨날 제외수가 1, 2, 3, 뭐 45 그러냐. <laughs> 그래서 내가 웃었습니다. 분석에서 뽑아서 나오는 거고요. 45가 진짜 지난주에 처음 틀린 겁니다. 그게. 1번 같은 경우도 2, 3번보다는 조금 더 제외, 데이터상으로는 제외 가능성이 좀 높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도 약간 색깔을 좀 달리하고 요 대체를 20번대하고 바꿀 수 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까 그 패턴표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쳤죠. 이렇게. 이 부분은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원래 이제 지금 지난주 14, 19 나오고 그럼 0번대에서 나온다면 이번에 0번대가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게 보긴 봐야 돼요. 근데 한 번 더 약 올리면 0번대를 한 번 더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0번대에 나간다면 4가 장기 미출수이기 때문에 4 쪽으로 많이 쏠리면 이 주위도 팔리게 돼요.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4하고 걸러 있기 때문에 좀 덜 팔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1번 같은 경우도 지금 장기 미출수 하다가 한참 전에 몇 해 전에 한번 1번 나오고 그리고 또 계속 지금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1번도 한번 또 가야 돼. 원래 45가 나가면 1번도 근간에 갑니다. 원래 그 흐름상. 근데 제가 일단은 제외 가능수하고 약한 수로 넣어놨는데 혹시라도 이게 뭐 좀 까리까리하다, 이거 갈만하지 않을까, 그렇다 그러면 제가 20번대를 여기를 사고 싶으면 20번대를 죽여라. 예, 그런 말이에요. 아까 제가 왜 20번대 이 가로사 라인이 뭐 한참 안 가다가 지금 계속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걸 이제 젓는다고 그러죠. 여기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가 그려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20번대를 죽이고 뭐 1, 2, 3이 내가 꼭 마음에 드는 수 한 수가 꼭 있다 그러면 여기를 약하게 보고 여기 뭐 한 수를 데려간다거나 이런 혹시 대체로 생각해 보시라고 한 건데, 이거 크게 뭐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 1, 2, 3이 좀 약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하셔도 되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해놓은 거고, 그 눈여겨볼 추천수에서는 뭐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요 세 수는 분포도 흐름이라든가 가야 될 만한 수를 제가 이제 적고, 여기는 이제 자동 분석이나 또 종합해서 이렇게 세 개 세 개 이렇게 놓는데, 요 밑에는 이제 13번이 혹시 이제 지금 14가 지난주 당첨 번호잖아요. 근데 14가 만약 2호를 못 간다 그러면 요 두 수 중에 하나가 갈 만한 수기는 해요. 그래서 자동 분석에서 오히려 16보다 저는 16 정도를 더 처음에는 좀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자동 번호 분석에서는 13, 15가 16보다는 좀 더 낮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14 주의 번호에서 지금 채취하다 보니까 이렇게 번호를 뽑은 거고요. 30번도 이제 지난주 당첨번호 30번이 두 번 2월, 원래 30번은 계속 2월을 잘 안 가는 번호기는 해요. 원래는 뭐 물론 세 번 간 적도 있는데 뭐 20년 동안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30번은. 그래서 저는 강력 뭐 이렇게 좀 분포도 흐름 어제 설명할 때 2월수가 글쎄요 좀 애매하지 않을까라고 한 이유가 그거거든요. 30번도 좀 애매하긴 한데 2월에 가기는. 그래서 번호는 뭐 30번이 나쁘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요 주의 번호에서 보자면 31, 32가, 32는 왜 그러냐면 4라인의 번호인데 뭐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추첨일이 4라인, 세로 4라인 추첨일이잖아요. 요건 달력에 보이잖아요. 요 두 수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나마 갈만하죠. 그런데 32가 또 원래 추첨 번호로 그렇게 많이 나오는 번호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횟수로 봐서는 32도 또 그러니까 뭐 100몇십 번 이렇게 나오는 횟수 중에 당첨 번호로 뭐 좀 다른 번호들보다 좀 덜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갈만한 번호고, 혹시 32보다 혹시 4라인이 달력 번호이기 때문에 혹시 뭐 이 밑에까지 영향을 준다면 바로 세로 3라인의 번호 31번도 좀 괜찮지 않을까. 뭐 둘 다 그나마 자동 분석에서는 좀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한 거고요. 뭐 번호가 이렇게 보면 제가 지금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20번 때 이건 제 개인적인 뭐 로또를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감이에요. 오랫동안 로또를 하다 보니까 감이 느낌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이렇게 죽이고 나오기 시작해서 계속 가고 있으니까 한 타임은 분명히 죽일 타임이 올 거다라는 건 저희가 이제 오랜 경험상에 이제 감이 오는 건데, 이거를 너무 맹신해서 또 무조건 다음 주에 뭐 여기 다 죽이고 이렇게 막 다 몰빵을 해버리는 거는 위험한 발상이고요. 제 생각에는 뭐 전체 금액에 사는 금액에 뭐 한 30% 정도는 이번 주에 사도 되지 않을까. 만약에 좀 더 일찍 땡겨서 그렇게 간다면 제 생각에는 제가 뭐 저희 카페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주, 아니, 이번 달 말이나 3월 달 하순, 그 3월도 지금 4가 세로 라인 추첨일 라인이거든요. 4번호가. 그러니까 달력 번호가 지금 3월 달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2월, 3월을 두 달 동안 여기를 다 안 줄 수는 없거든요. 여기를. 그렇다면 어떤 좀 이렇게 변화된 패턴을 주면서 뭐 예를 들어서 이쪽을 죽이고 요런 번호들을 좀 데려간다거나 뭐 그럴 수도 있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제 분포도 흐름에서 말씀드렸듯이 끝자리 4하고 끝자리, 그러니까 끝자리 4, 그러니까 조합수 4는 무조건 갑니다. 조합수 이것도 4의 조합이죠. 이건 뭐 40일이니까 앞에 40번대 4가 들어가는 거고요. 어쨌든 조합수 분리합수 4는 무조건 가는데 혹시 끝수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이제 4월 달이라도 지금 18일이니까 4가 이제 멀어졌잖아요. 그 요 다음 주 지나면 또 3월 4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혹시 뭐 4를 뭐 더 약 올릴 수도 있겠지만 혹시 데려간다면 요런 타임이 좀 괜찮을 수도 싶죠. 그래서 뭐 4, 뭐 잇기, 4, 뭐 4 끝수 잇기 막 3개씩 데려간다거나 뭐 이러면서 20번대를 뭐 멸시킨다거나, 그러니까 패턴을 좀 어렵게 4를 끝자리 4는 분명히 몰리니까 인기가 좋으니까 번호가 쉬울 텐데 번호 쉽게 주면서 패턴을 어렵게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항상 로또 번호는 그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번호가 4가 너무 쉽다고 생각하면 번대를 흔들어 버리거나 그런 패턴을 공간을 벌려버리는 그런 것도 좀 감안하시고, 항상 이제 뭐 대비해서 보험 성격으로 그런 식으로 뭐 이런 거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보험 성격으로만 뭐 한 20%라도 조금 받치는 형태로 그런 식으로 사셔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20번대 아까 얘기했듯이 너무 무리하시지 말고 만약에 제 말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한 20, 30% 조금 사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번호가 좀 너무 어렵다거나 그러면 저희가 뭐 로또타짜 카페 이렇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유료방이래 봐야 뭐 한 달에 점심값 정도밖에 안 됩니다. 뭐 그렇게 오셔서 뭐 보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정리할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